하고요. 그 다음 지반의 액상화입니다. 지반이 액체 상태로 변한다는 얘기입니다. 과잉 간극 수압의 증가인데요. 어, 지반은 어, 삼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상, 고체, 액체, 기체가 같이 물, 어, 있고요. 같이 들어가 있고, 에, 지진이 왔을 때 에, 각각이 위에 힘을 받게 되는데요. 이 고체가 대부분 구조물 지지하고 있는데 액체가 그 힘을 받게 되면서 고체가 받는 흙 입자 알갱이가 받는 힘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전단 강도가 줄어들게 됩니다. 아, 예를 들어 가지고 어, 항아리에 물을 채워놓고, 항아리에 에, A 항아리는 모래만을 채워놓고요. B 항아리에는 모래와 물을 채워넣었다고 합시다. 거기에 새 막대기를 올려놓고 두 개를 흔들어 보았을 때 A 막대기는 그대로이지만은 어, 물이 있는 B 막대기는 어, 이 사질토 모래인데요. 느슨한 모래인 경우에 있어가지고 이 흙이 자기 스스로의 전단 강도를 잃어버리면서 어, 액상화, 액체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이, 이 동영상을 하나 보면 되는데요. 다음과 같이 구슬을 올려놨죠. 구슬을 올려놓고 안에다가 지중 구조물을 숨겨놨습니다. 이 물이 차 있는 경우에 진동을 가하게 되니까 이, 이 물 위로 어, 물이 액체처럼 변해가지고 이, 이거는 가라앉게 되고요. 지중에 있던 것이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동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봇대 아래에서 갑자기 물이 솟구치고 도로 옆 화단이 물 위에 떠 있는 듯 흔들립니다. 어긋나버린 보도블록이 왼쪽 오른쪽으로 엇갈려 움직이고 보도블록 여기저기에 물이 솟구쳐 오릅니다. 동일본 대지진 당시 도쿄 디즈니랜드가 위치한 우라야스시에서 일어난 액상화 현상입니다.
こっち来た方がいいかも。
천구백육십사 년 니가타 대지진이 발생했을 때도 토양 액상화 현상으로 사 층 아파트가 무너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벽이나 기둥은 멀쩡했지만 아파트는 매일 조금씩 기울어져 결국 무너졌습니다. 액상화 원리를 보여주는 실험입니다. 흙을 덮고 물을 뿌리는 작업을 여러 번 반복한 뒤 용기에 진동을 가하니 표면이 가라앉으면서 물이 고입니다. 도쿄도 오타구청은 바다 주변 매립지, 습지나 논 하천이 있었던 곳처럼 모래층이 있고 지하수가 지표에 가까운 곳이 액상화가 발생하기 쉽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땅을 깊게 굴삭해서 자갈층을 만들거나 콘크리트나 약품으로 땅속을 딱딱하게 만들어 지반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당시 솟구쳐 올랐던 맨홀의 모습을 그대로 보존하면서 액상화 현상의 무서움을 잊지 않으려 애쓰고 있습니다.
네, 니카타 지진은 어, 니, 에, 좀 한글 발음이 서로 다른데요. 어, 일본어다 보니까 천구백육십사 년에 규모, 모멘트 규모 칠 점 육으로 발생한 걸로 어, 거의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일본에서 처음으로 지반 액상화 현상이 예, 보고된 지진입니다. 에, 여기 아파트가, 에, 땅이, 에, 물처럼 변해가지고 아파트가 기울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알래스카 지진에서도 알래스카 역사상 북미, 북아메리카 역사상의 가장 강력한 지진이고 천구백 년도 이후에 발생한 어, 지진의 크기 중에서 두 번째로 강력한 규모 구 점 이의 지진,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발생한 지진인데요. 이때도 액상화가 아, 발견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 이천십칠 년도 포항에서 어, 규모 오 점 사의 지진이 발생했을 때 액상화 현상이 예, 처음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잠깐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엊그제 포항 지진에서 우리나라에선 처음 보는 새로운 지진 현상이 확인됐습니다. 지진 직후에 지반 침하를 일으키는 액상화 현상이 국내에서 처음 관측된 건데요. 건물의 붕괴나 기울어짐의 주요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 현장을 박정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진앙지에서 남쪽으로 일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논입니다. 논바닥 곳곳에 논흙과는 다른 고운 모래흙이 쌓여 있습니다. 지진으로 인해 땅속 모래가 지하수와 함께 지표면으로 터져 나온 겁니다. 이른바 액상화 현상입니다. 이번 지진으로 논 곳곳에 나타난 액상화 현상은 지금까지 우리 학계에 보고되지 않았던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렇게 모래나 점토층이 강한 지진동에 의해서 지하수하고 합쳐지면서 흙탕물이 되어갖고 한꺼번에 이렇게 솟구치는.
이 같은 액상화 현상은 분출된 물과 모래의 양만큼 지반이 약해져 침하를 유발합니다. 실제로 동일본 대지진이나 고베 대지진 당시 지진 진동보다는 액상화 현상에 의한 지반 침하로 고층 건물들이 맥없이 무너졌습니다.
흙탕물이 올라온 만큼 그 지역이 가라앉으니까 그 위에 만약에 구조물이나 건물이 있다면 이것이 기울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포항 지진으로 인한 건물 붕괴나 기울어짐도 액상화 현상 때문이 아닌지 정밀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정호.
아, 지질학과에서 보는 관점하고 어, 지반공학자들이 보는 관점이 액상화에 대해서 약간 다른 것 같은데요. 뉴스를 보니까 지반공학자들이 보는 입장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흙은 삼상재료, 세 가지 재료이고 어, 고체와 액체와 기체가 있고요. 어, 고체가 대부분의 힘을 받게 되는데 에, 지진 시 특히 사질토하고 지하수 혹은 물이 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 있어가지고 느슨한 사질토입니다. 느슨한 경우에 에, 그런 경우에 흙이 받던 힘이 에, 물이 에, 흙이 위에 구조물의 자중을 받고 있었는데요. 흙과 물이 공동으로 어느 정도 분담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에, 흙, 물이 훨씬 더 큰 힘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흙이 적게 받게 되는데요. 물이 받는 힘을 가지고 과잉 간극 수압이라 부르고 과잉 간극 수압이 증가하면서 흙이 받는 힘, 에, 전단 강도가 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 고체가 액체처럼 되는 현상, 액상화라 그러고요. 액체가 됐을 경우에 위에 상부 구조물의 에, 자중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어, 흙이 가라앉는다라고 설명하는 것 같은데요. 지질학과에서는, 공학에서는 흙이 받는 힘을 잃어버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